스파이더 팀들이랑 2023 썸머 나이트런 왔어요. 안 좋은 추억이 있는 장소긴 한데 오늘 날씨 좋아서 너무 빨리는 못 뛸 것 같아요. 갑자기 인터벌 하고 나서 햄스트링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오늘 나이트런답게 그냥 fun run하고 치킨도 먹고 할 거예요. 팀원들이랑. 저 멀리 팀원들도 오고 있어요. 술을 먹으러 온 것인가 달리기를 하러 온 것인가. 안 좋은 추억이 있는 미사리 경기장.
맞아, 나 여기 싫어.
너 백등도 못했냐?
뉴발 20km 와서 시원하게 퍼지고.
누가 제 말을 돈 주고 뛰어?
제마 뒤에
시청도 못한 사람 이병도.
지금 2km 정도 웜업 했는데요. 웜업 하는 동안 뛰는 선수들 봤는데 오늘 완전히 별들의 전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별들의 전쟁 선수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기 이병도 뭐 최영만 뭐 잘 뛰는 선수들이 다 와가지고 오늘 10km 보는 재미도 상당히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자, 5km 먼저 뛰시고요. 5분 후에 5km 먼저 출발하신 다음에
10km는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5, 4, 3, 2, 1, 출발! 자, 우리 10km 동갑들이 약 3천여 명.
가자 가자! 와, 진짜 5,000명 대회였는데 진짜 5,000명 온 것 같아요.
사람 진짜 많아. 진짜 많았어.
와, 넘는 것
5km 넘는 것 같아.
5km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같아요.
5km 출발이 5분도 넘게 걸렸어.
그러니까 지연돼가지고 10km도 엄청 빨리 출발했어요. 그래서
10km 서자마자 출발했다 진짜.
맞아, 맞아.
지금
썼는데 바로 543이.
거의
아니, 이렇게 바로 출발한다고?
오랜만에 이런 큰 규모의 대회 같다. 여름 지나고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바로
무알콜 맥주를 기분까지 드세요.
우리 스파이더 부상자들입니다. 부상자들. 오늘 우리 단체전 수훈 선수, 최소리 선수 부상.
단체전 때보다 훨씬 컨디션이 좋습니다.
부담이 없죠. 우리 스파이더 서혜미 선수
기분이가 너무 좋아요. 예.
예.
부상이라 다들 기분이 좋죠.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몸은 무겁지만 마음이 너무 가볍습니다.
그쵸.
너 몸도 가벼워. <laughs>
이게
아니 그거 있잖아. 빨리 뛰려고 하면 맨날 몸이 무거운 그런 컨디션 있잖아.
항상 항상 빡시게만 대회 때 뛰다가 정말 이런 fun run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맞죠?
너무 좋아요. 자주 해요.
날씨도 생각보다 시원하고.
맞아요.
얼마나 여유 있습니까? 네, 최소리 선수는 어디가 부상이 왔을까요?
왼쪽 발목을 접질렀습니다. 회복 중이에요.
어쩌다
7월 초에 다쳤는데 아직도 아프지만 나아지고 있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딸기 씨는 어디 아프세요?
저도 수요일까지 인터벌 진짜 잘했거든요.
네. 네.
2000m 인터벌 3세트 하고 스피드도 좋고 요즘에 다이어트도 성공적으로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몸이 좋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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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으세요. 몸은 너무 좋은데.
좋았는데.
네.
목요일날 뻐근하더라고요.
그 이후부터 어떻게 됐나요?
근데 그때 멈췄어야 돼요.
근데 그때 또
목요일날 또 회복 조깅을 했죠.
자만하셨군요. 네.
스케줄에 맞춰서 조깅 70분 했는데 그때 올라왔죠.
네.
이제 뻐근함이 더.
아하, 안타깝네요.
그래서
아이고.
오늘
이제 자기 몸을 더 소중히 하도록 하세요.
좋습니다. 항상 제가 왼쪽 햄스트링이 아파요. 왼쪽.
아, 이번에도 왼쪽인가요?
예, 동마 준비했을 때도 그랬고 항상 왼쪽이 고질병.
아,
보강 운동을 해도 잘 나지가 않아가지고 좀 걱정이네요. 부상 오면은 가장 후회하는 거 뭐예요? 내가 뭘 했으면 부상이 안 왔을 것 같다.
그러니까 좀 쉴 걸.
쉴 걸.
휴식, 휴식.
휴식, 휴식, 휴식.
무리하지 말 걸.
정말
휴식도 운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휴식이 중요한데 자기 몸이 막 올라오니까 이게 컨트롤을 못 하는 거예요.
맞아요. 왜 몰라?
내 몸은 자꾸 아프다고 하는데,
또 막상 뛰면 괜찮을 수도 있어. 이런 마음으로 또 나가서 뛰잖아요.
맞아.
그쵸. 그리고 제가
오, 저기 벌써 돌았어요. 엄청 빠른걸요?
5km,
저기 5km네요, 보는 겁니다.
제가 요즘에 스트레칭을 많이 안 했어요.
지금
정말 운동 끝나고 그게 조금
아, 잘못했네.
스트레칭 중요하죠?
뭉쳤던 거 풀어줘야 되는데, 그쵸.
왜 그랬어?
마사지 한다고 기계도 사놓고 집에 그대로 장롱에.
안 했어? 폼 눌러, 폼 눌러.
아니, 집에 있는데 왜 안 하신 거예요?
그쵸. 후회스럽습니다. 이게 항상 부상 온 다음에 다들 하나씩 후회하는 거 아닙니까? 부상 오기 전에는 괜찮겠지 하다가 그러다가 조금씩 부상을 찾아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해가 있었으면 정말로 여기도
이거 먹겠죠?
아, 여기 죽어, 죽어.
지옥의 코스일 때 최악의 코스일 텐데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여기 아스팔트잖아요. 너무 좋네요.
아이고.
전마협 클래스 에비앙 생수를 줍니다.
왜 이렇게 진짜.
제가 여기 못 버린다고 하고 저는 6.5에서 급수를 했나 봅니다.
가민식에서는 체력 향상이 마이너스 1이 됐습니다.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이제 땀 생겼다.
소리는 제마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11월 가을 풀코스 목표
1월요? 3시간 20분입니다.
3시간 20분.
네.
아, 좋습니다. 혜미는
저는 3시간 50분입니다.
3시간 50분.
오, 할 수 있다.
지난번에 서브 4 했잖아.
네.
너무 겸손하게 겸손하게 기록을 잡은 거 아닙니까?
10분만 땡길 거예요. 아, 요즘 철인 준비하느라 달리기를 못하고 있어서 철인 끝나고 바로 또 트랜스 제주여가지고 정체성이 좀 불분명한데 9월에 아이언맨하고 10월에 트랜스 제주하고 11월에 제마야.
너무 바쁩니다.
아,
이 철인들이 진짜 운동 스케줄이 너무 빡세요.
열심히
맞아요.
수영만 하고 있어요.
달리기 하나, 이 스케줄 하는 것만 해도 바빠서 저도 맨날 스케줄을 못 하는데
그러니까 다른 걸 못해요.
아, 수영을 잘 못해.
아, 이번에 하잖아요.
저는 아직 제마 목표를 못 잡았어요.
수영 이번에 처음에 하는 거야.
왜요?
왜?
솔직히
언제쯤 나올 것 같아요?
한 9월 달쯤 돼봐야 알지 않을까.
네.
일단 작년 제마에서는 제가 3시간 첫 풀이었거든요.
네.
3시간 12분
오!
뛰었으니까 첫 풀.
첫 풀을 누가 3시간 12분을 하냐.
근데 아, 파이팅 좋죠.
화이팅!
동아 마라톤 때는 2시간 59분 18초.
우후!
아, 명예의 전당에 가입했었죠.
이번에 2시간 54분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54분.
네.
아직 제 몸 상태를 모르고 일단은 동마 때보다 1분이라도 땡기는 게 지금까지는 목표예요. 58분.
아, 그쵸.
일단은 그래서 네, 그래서 10km 선도 갑니다.
그때보다 느려지지 말자.
화이팅 화이팅! 10km 선독으로 화이팅 화이팅! 아, 정말 별들의 전쟁입니다. 10km 선수들. 함현식 프로도 있습니다. 함현식 선수 화이팅 화이팅! 김은섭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 병도 옵니다. 병도 갑니다. 가자 가자! 제철 선배 뛰어갑니다. 우리 회장님 화이팅 화이팅! 아, 정말 멋진 선수들입니다. 우리나라 아마추어 대표 10km 선수들, 10위권까지 선수들 화이팅 화이팅! 태환이 화이팅! 끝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체렌클럽 선수들도 있고요.
여자 선두입니다. 여자 선두들 나옵니다. 여자 1등, 2등 지나갑니다. 에리 누나 화이팅! 3등 에리 누나 3등! 지훈이 옵니다. 지훈이 부상 회복 중인데 열심히 뛰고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한중이 화이팅! 편집입니다. 아, 분위기 좋습니다. 후후. 노래 좋아요. 노래 좋아. 브룩스 런클럽인 것 같아요. 브룩스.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노래 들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뭔지 모르고.
2km만 가면 됩니다. 2km만.
행복합니다.
아, 날씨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날씨 좋단 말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아, 이렇게
해가 졌어요.
이런 여름에
너무 좋아요.
진짜 나이트런이에요.
저희 6월 초랑 너무 비교가 되네요.
앞에 조심.
<laughs>
바닥바닥. 그때 제가 항상 그늘을 막겠다고 요 끝으로 갔습니다.
맞아요.
이 끝에 담벼락 밑으로 <laughs> 그늘을 피하려고
여러분 에비앙 안 먹어요?
네,
물 한잔 다음이다.
아, 자, 왼손 들어.
우리 선수들 같이 갑시다.
다 들어요. 만세! 네, 아, 승리했습니다. 승리, 승리다, 승리네. 빅토리! 아, 잘하셨어요. 만세! 어서오세요. 만세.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딱 10km네.
10km 54분대, 56분대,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우리 스파이더들 두 명, 두 명.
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19번, 어서 오세요.
고생했어요, 오늘. 어디 갔어?
잘하셨습니다. 태극기를 가슴에 안고 박수!
오늘 10km.
잘하셨습니다.
좋아요.
고맙습니다.
오늘 거의 뭐 최소리 선수 특집이지 뭐.
1521번, 꼬리 7156번 수고하셨습니다.
장난 아니야. 우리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어서 오십시오.
우리 계속
야, 이제 마라톤 대회 끝나고 이제 파티입니다, 파티.
유튜브 하느라고 얘기하고 막
3158번, 56번 수고하셨습니다.
계속 막.
우리 옹이. 야.
최고의.
16.